안녕하세요. 준상업TV입니다. 이번에는 국회가 하는 일을 더 자세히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국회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국회는 학교로 알아보는 민주주의 동영상에서도 말씀드리다시피 법을 만들고 예산을 책정하고 정부를 감시합니다. 국회는 현재 300명의 국회의원과 의장 1명, 부의장 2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국회의원의 임기는 4년입니다. 하지만 국회의원이 잘못을 저질렀을 경우 임기는 줄어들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최소 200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국회의원은 청렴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은 만 18세 이상이면 누구나 투표할 수 있는 보통선거, 직접 투표해야 되는 직접선거, 누구나 한 표만 행사할 수 있는 평등선거, 비밀로 선거할 수 있는 비밀선거, 이 네 가지의 원칙을 지켜 투표해서 선출해야 합니다. 국회의원은 다른 직위를 겸하지 못합니다. 즉, 국회의원은 다른 직위를 같이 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장관이나 국무총리, 그리고 실질적으로 하는 일은 없는 명예직은 할 수 있습니다. 국회의원은 현재 범죄를 저지르고 있지 않는 이상 체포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독재 정권이 들어서서 국회의원을 마구마구 체포해서 정부를 비판할 수 없게 만드는 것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국회의원은 국회에서의 발언에 대해 책임지지 않습니다. 물론 이거는 법적으로 책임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여론의 뭇매는 맞아야 합니다. 국회의원은 사익이 아닌 공익을 우선합니다. 그리고 특정한 인물에게 돈을 받고 어떤 지위를 주는 것은 안 됩니다. 즉, 특정한 인물과 국회의원이라는 지위를 통해 계약을 맺는 것을 금지하는 것입니다.
국회의원 최소 10명 이상이 교칙안을 제출할 수 있습니다. 교칙안은 법에 될 수 있는 법 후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교칙안을 국회에서 통과하기 위해서는 최소 절반이 출석해야 하고 그 중에 절반 이상이 찬성해야 합니다. 이때 찬성과 반대가 똑같으면 이거는 부결이 되는 것이 됩니다. 외국에서는 의장이 결정하기도 합니다. 교칙이 만들어지는 과정은 먼저 법안 발의, 그리고 특정 분야의 전문가인 국회의원들이 모여 만들어진 상임위를 통과, 국회에서 표결, 대통령 서명 이렇게 이루어집니다. 국회는 정부에서 만든 예산안을 심의한 뒤 그걸로 확정합니다. 그리고 나라에서 돈을 빌리는 국채를 심의한 뒤 확정합니다. 그리고 다른 나라와 우리나라의 약속인 조약을 동의시킵니다. 정부를 감시하고 정부를 조사합니다. 교감이나 공무원, 즉 국무총리, 국무위원, 고위공무원의 해임을 정부에 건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위공무원을 직접 탄핵시킬 수 있습니다. 대통령을 제외한 고위공무원은 3분의 1 이상이 발의를 한 뒤 전체 과반 이상이 찬성을 해야 합니다. 하지만 대통령 탄핵은 과반 이상이 발의를 해서 3분의 2 이상이 찬성해야 합니다. 이상 준상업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어떤 동영상이 좋은지, 어떤 동영상을 올리면 좋겠는지는 댓글로 남겨주세요.